안녕하세요. 전북이좋다 최정입니다. 제가 오늘 놀랄만한 사실을 하나 가지고 왔습니다. 바로 이 제주도가 아니라 우리 지역 전라북도에서요, 레드향을 맛볼 수 있다고 하는데요. 제가 일단은 사실인지 아닌지 직접 확인을 해야겠습니다. 언제요? 지금 바로 당장 가시죠. 아, 근데 작가님이 잘못 섭외하신 거 아닌가? 어, 이렇게 추운데 어떻게 레드향이 자라지? 어, 추워.
정읍시 신태인면 천단마을에 자리한 유기농체험센터. 이곳은 전라북도 농식품 육 차 산업화 사업 대상지로 선정돼 지난 이천십사 년 문을 열었습니다. 사실 천단마을은 국내 최초로 과수 분야 유기농 인증을 받은 유기농산물의 본고장이기도 한데요. 요즘엔 사시사철 유기농 과일 수확 체험과 자연치유 숙박 체험을 운영해 건강 힐링 관광지로 거듭나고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제가 진짜 깜짝 놀랄만한 소식을 들었어요.
무슨 소식이요?
아니, 이곳에서 제주도에서 자라는 레드향이 지금 여기서 자라고 있다는데 에이, 사실 아니죠?
아, 이제 들으셨어요?
네.
아, 진즉 나갔어요. 소문이 대한민국에 다 퍼졌는데.
아, 정말요? 저한테 제일 늦게 왔나 봐요.
예.
아니, 지금 여기서 자라고 있어요?
예. 우리 이 육 차 산업 어, 마을과 함께 삼백육십오 체험 마을로 만들기 위해서 레드향, 골드, 한라봉, 천혜향, 또 패션 프루츠, 키위, 체리, 어, 이렇게 해서 삼백육십오 일 체험을 할 수 있도록 지금 마련을 했습니다.
오. 오. 아, 정말요?
네.
그러면 그 블루 향인지 레드 향인지 레, 옐로우 향인지 일단 그럼 한번 그걸 빨리 보러 갈까요? 제 눈으로 진짜 확인해야 되겠어요.
아, 그래요. 아, 가시죠, 뭐.
가시죠, 가시죠.
네, 가시죠.
이쪽, 이쪽, 이쪽.
예.
<laughs>
길게 늘어선 하우스 보이시죠? 이곳이 모두 열대 과일을 수확할 수 있는 영농 체험 공간이라고 하는데요. 안으로 들어가 보니까요, 레드향이 아주 복스럽게 주렁주렁 열려 있었습니다.
와, 아니 여기 들어오니까요, 이 새콤달콤한 이 상큼한 향이 진짜 이 비닐하우스 안을 가득 채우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런데 원래 이런 거는 열대지방에서 자라는 거 아닌가요? 어떻게 우리 전라북도에서 이렇게 잘 자랄 수가 있어요?
아이고, 저 제주도에서 올라 올라 와다 보니까 우리 정읍까지 왔습니다.
네.
이 정읍에서도 가능할 거다. 이렇게 해서 오 년 전서부터 연구해서 심고 요렇게 재배해서 지금 과일이 나오고 있습니다. 체험객들이 오면 와, 향 좋다.
<laughs>
먹어보면 우와, 맛있다. 예.
아, 연기를 왜 이렇게 잘하셔? 와, 이렇게 하시는 거 관객들이. 일단은 제가 맛을 한번 증명해 보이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따면 되는 거예요?
예.
오! 이 껍질에 그 상콤함이 딱 올라오고 크기가 제 주먹보다 크고요. 중요한 거는 요 이게 맛있냐 안 맛있냐예요.
맛있냐 안 맛있냐?
그쵸? 제가 지금부터 우와!
예. 우.
우와, 지금 과즙이 어머 지금 어머 지금 흥분의 도가니입니다.
예.
지금 이장님도 흥분하시고 저도 흥분했어요.
<laughs> 오, 향 좋다.
정말 입에 침들이 지금 막 뿜어져 나올 것 같아요. 와, 향. 어, 어떻게 이 향을 좀 전달해드리고 싶은데 진짜 그렇지 못하는 게 제 한이에요. 일단 제가 맛을 볼게요. 지금 과즙 다 흘러내리는 거 보이시죠?
최근에는 연구를 통해 다양한 귤 품종이 나오고 있는데요. 그 중에서 레드향은 한라봉과 귤을 교배시킨 거라고 합니다. 겉이 울퉁불퉁하고 약간 붉은 빛이 도는 레드향은 알갱이가 굵고 통통한 것이 특징인데요. 비타민씨가 풍부해 감기 예방과 피부 미용에도 좋다고 하네요.
우와, 아니 우리 친구 엄청 많이 땄어요. 진짜 한 바구니를 가득 채우는데 이게 뭐게요?
이거 레드향이요.
레드향. 아니 레드향을 수확해본 적 있어요?
아니요, 여기 와서 제주도인 것처럼 처음 해서 신기하고 제가 따서 더 맛있을 것 같아요.
응. 응. <laughs> 그 레드향이 많이 열려있는 모습 보니까 어떤 느낌이 들어요?
어, 밖에는 겨울이어서 그 다 잎이 없는데 어, 비닐하우스 들어오니까 봄같이 잎이 있어서 기- 너무 신기해요.
어. 네.
이곳에서는 레드향뿐만 아니라 한라봉 수확 체험도 할 수 있는데요. 유기농 재배이기 때문에 따면서 그 자리에서 바로 먹어볼 수도 있고요. 자신이 수확한 일부는 집으로 가져갈 수도 있습니다. 한겨울에 즐기는 이 상큼한 체험은 사월 달까지 함께 하실 수 있다고 하네요. 사시사철 체험 가능한 곳을 목표로 한 정읍 유기농 체험센터. 여름에는 포도와 체리, 가을에는 패션 프루츠 수확 체험을 할 수 있고요. 유기농 포도로 아이스크림 만들기, 무항생제 돼지고기로 소세지 만들기 등 건강 체험은 언제나 가능합니다. 삼십 년 전 소비자의 건강을 위해 유기농산물 재배를 시작한 천단마을. 이제는 농촌의 육 차 산업화에 발맞춰 열대과일 재배에 도전장을 내밀었는데요. 늘 새롭게 시도하고 노력하는 천단마을이 전라북도를 대표하는 농촌체험 명소로 거듭나는 모습 기대해봅니다.
올 겨울에는 요 상큼한 레드향과 함께하세요.